맞아요. 진짜 이뻐요. 자, 해.
내 이름.
자, 한다. 뒤집는다.
자, 아이고 잘한다. 쌤이 이거 딱 사진에 나오게, 동영상에 나오게. 자, 갑니다. 이게 동규야, 이리 와. 딱 같이.
이거 다 익은 거 아니에요?
익은 것 같아. 접시에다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?
담아야 돼요.
키친타올에 깔아가지고.
야, 얘들아, 키친타올 따라 들고 와, 손정민 좀.
동규야, 이거 네 빵이다. 내가 정말 정성껏.
너무 누르면 또 부서질 수 있으니까. 여기 올려봐. 여기 올려.
어떻게 내 빵이 이럴 수 있어?
담을 때도 좀 차근차근하게 담아. 그래야 이 골고루 담아지지.
이거 내 거.
조금만 더 갈색으로 하세요.
뭐야? 아니, 아니, 뒤집지 마, 뒤집지 마. 뒤집지 마, 뒤집지 마, 뒤집지 마.
아직.
예쁘다.
야, 뒤집고. 야, 얘는 나중에 한 번 더 뒤집어서 구워야 돼?
조금만 있다가 뒤집어 보세요.
우리 분명히 공 하나 썼는데?
뭐?
동비야, 우리는 여긴데?
아, 진짜?
어.
자, 이제 불 꺼도 될 것 같아요. 두 개 다. 잘했어요.
안 집혀.
요리 해보니까 별거 아니지? 서준이도 시켜줘. 별거 아니야. 자꾸 하다 보면. 잘했어요. 그거는 저 음식물 그 통에다 넣어야 되겠다.
이미 난 다 빠졌죠?
이렇게 있겠지?
세윤아, 와봐봐. 어? 이거
뭔가. 이거 짜증나.
조금 큰 듯 해야 또 먹기도 좋아요. 예뻐, 예뻐. 정민아, 이거 조금만 있다가 뒤집어 봐요, 한번.
네.
잘했네. 요거 한번 뒤집어 보자, 이제. 살짝, 옳지. 아이고. 근데 빚는 거는 참 잘 빚었다, 동규가. 그지?
제가 빚어서 잘 빚었어.
너도 빚었어?
아니요.
아니요.
자, 시작.
수제 햄버거를 만들 때 좀 실수도 했지만 그래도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.
예쁘게 잘했어요. 그 실수한 거 아니에요. 그거 잘한 거예요. 그 정도면.
맞죠?
잘했어요. 박수 치고. 이쪽에는 얼굴을 더 가까이. 누가 발표할까요? 어?
태연이요.
정민이.
동인이.
어? 자, 동인이가 한번 해봅시다, 그러면. 시작.
패티를 만들 때 돼지고기랑 소고기를 넣으면 맛이 약간 더 맛이 섞이고 더 약간 좀 그럴 줄 알았는데 웬만한 데선 프랜차이즈 같은 데 보면 다 그렇게 한 프랜차이즈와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, 그리고 만드는데 약간 모양도 안 예쁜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응. 아, 섞었다는 게요? 아, 그래요. 모양 다 예뻐요. 이 정도면 무난한 거죠. 그 동규도 아까 패티 진짜 열심히 잘 만들었는데, 그지? 상담 가서. 그래요. 잘했어요. 박수 치세요. 아이고, 설거지도 잘하고.
피클도 갖고 피클도 갖고 오고.
요거는 조금만 더 세도 될 것 같아요. 조금만 더 끓이세요.
조금만 더요, 네. 약간 완전 보글보글이요, 아니면
불러. 완전 보글보글할 때 딱 끄집어내야 돼. 어때? 스톱.
한 이 정도요?
됐어요.
완전 보글보글할 때.
자, 요 가장자리가 보글보글 끓어오르기 시작해. 그러면은 탁 끓을 때 그때 불을 끄면 되겠죠.
야, 이거 매실 냄새 진짜 많이 난다.
불을 끄고 이쪽으로 옮기면 되겠어.
우리 근데 있잖아. 선생님이 아까 발표 완전 빵인데. 그러면 아, 나 혼자 대답해라. 나 혼자 대답해라. 지호야. 나 있어 내가 원하는 뭐야, 잠깐만.
자기 거는 자기가 하는 겁니다.
양상추 다음에 양상추 다음에 양파.
얘들아, 앉아서 해, 앉아서. 선생님.
양파 싫은데 나.
치즈! 치즈! 소스 안 넣었어.
얘들아, 접시를 자기 접시를 갖다 놓고 하세요. 그죠? 고기는 큰 거 줬으니까 그렇게 해서 좀 먹도록 한번 해보세요.